태어난 것이 바로 시간화폐, 타임머니다.
시간은행은 받고 싶은 것과 줄 수 있는 것이 달라도 됩니다. 타임머니로 받으면 되니까요. 시간을 어떻게 계산하는지도 많이 궁금해하세요. 힘든 일을 하면 시간을 더 많이 계산해 주나요? 제 대답은요. 또 땡! 시간은행은 어떤 일을 하든 시간 단위로 계산합니다. 설거지 한 시간도 일 타임머니, 수학 과외 한 시간도 일 타임머니, 강아지 돌보기 한 시간도 일 타임머니, 복잡한 컴퓨터 프로그램 만들기 한 시간도, 어려운 법률 자문 한 시간도 일 타임머니.
일의 종류에 상관없이 다른 사람을 위해 한 시간 일해주면 일 타임머니를 받는다. 반대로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일 타임머니를 내면 다른 사람의 한 시간을 쓸 수 있다. Oh my, oh my, oh my. 눈앞이 캄캄하시다고요? 지금 손을 내밀어 주세요. 오마이 시간은행이 잡아드릴게요. 당신의 시간을 돈으로 만들어드립니다.
시간 부자 되세요.
당신의 든든한 키다리 아저씨, 오마이 시간은행. 오늘은 오마이 시간은행 최우수 고객인 도우미 씨가 시간거래를 하러 가는 날. 거래가 잘 이루어지도록 관리하는 것 또한 시간은행원의 업무다.
방국봉 씨는 대학생이시고요. 여자친구한테 프로포즈할 노래를 배우고 싶으시대요.
아, 노래. 아, 여기 어디라고 했는데. 어, 저기다! 자, 방국봉 씨, 일단 목부터 풀고 시작할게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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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러다가 여자친구가 뭐 프로포즈는커녕 도망가겠어. 아니, 소리를 이렇게 목으로 쥐어 짜는 게 아니라 이 배에서 나오는 힘으로, 배심으로 어 이렇게 불러야죠. 자, 배에 힘 빡 주고 어, 어. 아우, 독하다. 아우, 이러다가 내가 도망가겠어. 아니, 아침에 보리밥 먹었어요? 어.
아직 학생이라 노래학원을 다닐 돈이 없는 방국봉 씨는 시간은행에 저금해놓은 타임머니를 도우미 씨에게 내고 매일 한 시간씩 일주일 동안 노래를 배웠다.
도우미 고객님, 오늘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일곱 살짜리 아이와 놀아주기 있으십니다.
아, 일곱 살?
니슈.
일곱 살 아이라고 했는데.
아, 일곱 살 맞아요. 아흔 일곱 살.
점점 나빠지는 눈은 온라인
알았어.
너 하라 했어?
응. 어이,
너 뭐 하고 있었니?
나? 인터넷
이거 진짜. 네 핸드폰 언제 하라 했어 엄마가?
개념 열기!
너 안 그러면 엄마 네가 뭐 한다 했어 엄마한테? 일주일에 핸드폰 한다 했지?
오늘은 세 자릿수와 두 자릿수의 곱셈을
엄마 준다 했지 일주일에 핸드폰.
응.
너 근데 왜 약속 안 지켜?
해볼 거야. 이백오십사 곱하기 삼십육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자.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는 두 자릿수를 몇십과 몇으로 나누어 계산한 후 두 곱을 더하면 돼. 그럼 이백오십사 곱하기 삼십육에서 곱하는 수 삼십육을 삼십과 육으로 나누어 계산하면 이백오십사 곱하기 삼십은 칠천육백이십, 이백오십사 곱하기 육은 천오백이십사. 따라서 이백오십사 곱하기 삼십육은 두 곱을 더한 구천백사십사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번에는 이백오십사 곱하기 삼십육을 세로로 계산해보자. 세로로 계산할 때도 삼십육을 삼십과 육으로 나누어서 곱하면 돼. 먼저 이백오십사와 삼십육의 일의 자릿수인 육을 곱한 값을 일의 자리부터 써보자. 그럼 이렇게 천오백이십사가 돼. 그리고 이백오십사와 삼십육의 십의 자리 숫자인 삼을 곱한 값을 일의 자리부터 써보자. 이때 곱한 값은 천오백이십사 아래에 쓰면 돼. 이백오십사와 삼을 곱하면 칠백육십이인데 여기서 잠깐 숫자 삼은 원래 삼십이니까 열 배를 하면 짠! 칠천육백이십이 되지? 칠천육백이십에서 숫자 영은 계산할 때 편하게 하기 위해 지울 수 있어. 마지막으로 천오백이십사와 칠천육백이십을 더하면 구천백사십사가 되는 거지. 이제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잘 계산할 수 있겠지? 세로로 계산하는 연습을 많이 하면 곱셈 실력이 쑥쑥 늘 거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
기분이니까 너무 안 좋아요.
세 자릿수에 두 자릿수를 곱하기. 효주가 손을 씻는데 사용하는 물은 몇 밀리리터인지 알아보자. 물이 일 초 백이십육 곱하기 십사를 백이십육 곱하기 십과 백이십육 곱하기 사의 값의 합으로 구해보자. 백이십, 백이십육 곱하기 십사를 세로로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먼저 각 자리의 숫자를 맞추었어. 십사는 십과 사의 합이니까 백이십육 곱하기 사의 값부터 써봐. 이번엔 백이십육 곱하기 십의 값을 써봐. 이제 두 수를 더한 값을 써봐. 백이십육 곱하기 이것만은 꼭꼭 기억해.
꼭꼭 기억해.
세 자릿수에 두 자릿수를 곱할 때는 곱하는 두 자릿수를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로 나누어 각각 곱한 후 두 곱셈의 결과를 더하면 돼. 삼백육십 곱하기 이십삼을 계산해보자. 이십삼은 이십과 삼의 합이니까 먼저 삼백육십 곱하기 삼의 값을 계산하여 쓰고 이어서 삼백육십 곱하기 이십의 값을 계산하여 쓴 뒤 두 값을 더하면 팔천이백팔십이 돼. 다음에 다시 만나! 효주가 손을 씻는 데 사용하는 물은
백칠십 곱하기 이십삼을 계산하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했어요.
천삼백오십 맞잖아, 이거 아니야.
백오십 곱하기.
안 밖에서 가보. 소리에 난 다시 잠깨. 그럼 난 앞에서 따다다다. 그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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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하. 고개 숙여는 누나 각기 바더니가
이걸 뭘 해 먹지? 또 이거 먹지도 않잖아. 이걸 뭐 해야 되냐? 이게 인상 무슨 잎이었지? 어, 이상한 거 먹, 어?
뭐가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이거 우리가 따온 거.
명이나물.
아, 명이나물이었지?
말이 안 되는데. 어, 일로 와봐.
왜? 왜?
아, 이, 이거 해봐요. 아니, 요거, 나 이, 이거까지는 다르겠거든.
음.
요거를 모르겠는데, 이거 해봐, 요거.
이백이십사 곱하기 삼이고 이백이십사 곱하기 뭐냐 이제?
요거요.
이백이십사 곱하기 삼하고 이제 이백이십사 곱하기 뭘 해야 돼?
응?
이백이십사 곱하기 삼을 먼저 했잖아. 일의 자리를.
그 다음에 사를 곱해야지.
사가 아니잖아. 뒤에는 뭐가 숨겨져 있는 거야.
삼을 숨겨지.
어? 삼 말고. 이건 일의 자리고 이건 몇의 자리야.
십이 자리.
그러니까 뭐라고 써야 돼? 이백이십사 곱하기 넌 사가 아니야. 뭘 곱하는 거야? 사십을 곱하는 거지. 여기 동그라미가 지금 빠져있을 뿐이야. 인성아. 여기 동그라미가 있는 거야.
아,
이해했어?
안 써지는데?
여기를 써. 여기를 봐봐. 이백이십사 곱하기가 뭐라고? 뭐라고? 이백이십사 곱하기 일의 자리 했잖아. 그 다음 이백이십사 곱하기 몇의 자리야? 그래.
맞다.
그니까는 이제 이거 생각해 보았을 때 팔, 구, 육만 쓰지만 영은 안 썼지만 여기에 영이 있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당연히 사람은 틀려. 무조건 사, 십의 자리가 사십이라고. 여기 일이 있어. 그러면 이백이십사 곱하기 일이라고 하면 안 되고 이백이십사 곱하기 백이라고 해야지. 무슨 말 이해했어?
응. 왜 하냐고 그래. 어, 시원한. 네가 나를 속여.
깔만, 으싸.
아, 손 아파.
안 돼! 엄마!
아니야.
내가 있잖아. 내가 이제 답을 쓰려고 거기 눌렀거든? 근데 채점이 됐어.
괜찮아, 다시 해.
그래서 맞았어. 아니, 그 덧셈 한 답을 쓰려 했는데 채점이 됐어.
왜 그랬어?
응. 어,
이거 하고, 너하고. 그 다음.
엄마, 삼육십팔이지?
삼. 아니, 진짜 이게 일이야? 팔, 사서요, 사서요. 아이씨. 팔, 일, 육, 삼, 칠, 이. 음, 벌써 끝났나봐. 천구십사, 천육백사, 천구십사, 백사십일, 천오백삼. 이거를, 음, 이거를, 음, 뚜뚜루뚜뚜뚜루뚜뚜루뚜뚜루뚜 뚜뚜뚜뚜뚜루뚜 저는 미래 아프지 못하면 미쳤습니까, 이거? 어떻게 계산한 거예요? 와비와저는 천오백 공이 하나 빠졌잖아요. 자꾸 아이고, 두 개를 띄어버렸네. 많이 붙여요. 천오백 어, 이게 왜 틀렸어? 아무리 생각해도 맞는데, 아, 이게 왜 틀렸어?
뭐야? 이백오십 곱하기 칠십육이지.
응, 맞잖아.
그러면 영을 먼저 하면 영이고. 그러니까 영 한번 써야 되고, 예.
응, 이거 맞는데 왜 틀렸대?
그 다음에 이백오십 곱하기 칠십육은 먼저 이백오십 곱하기 육을 해야 되지.
글씨를, 글씨를 어떻게 쓴 거야?
어, 이백오십 곱하기 육 해야 되지.
응.
육, 영은 영, 육, 오, 삼십, 육, 이, 십이, 일, 오, 영, 영 맞지? 그리고 여기는 또 영, 칠, 오, 삼십오, 칠, 이, 십사, 일, 칠 맞지? 예.
맞는데, 왜 안, 어, 맞잖아.
네가 엄마랑 똑같이 썼지? 그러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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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팔, 구, 이자! 칠, 팔, 구, 일. 맞는데?
아니잖아, 맞잖아.
그러네, 우리 아들 잘했는데?
왜 틀렸다? 아니, 이거 말고.
뭐야, 이거는?
요거, 요거, 요거. 왜 아니라.
일, 구, 영, 영, 영.
맞는데?
다시 좀 하기.
아니래.
틀렸어?
응.
얼척이 없네. 어디 봐봐라.
얼추 없네.
우리가 뭔가 실수했을 거야, 이상한.
뭐?
곳을 찾아 바르게 고쳐보세요. 이백오십 곱하기 칠십육에 계산하는 과정입니다. 이백오십 곱하기 칠십육에서 곱하는 수 칠십육은 칠십 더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예상 가능. 아니네. 다시 해봐. 왜 틀린 거죠, 뭐?
잘못 계산한 곳을 찾아 바르게 고쳐보세요.
정답 풀 봐볼까?
정답, 정답. 맞는? 에?
일오육육 맞잖아.
맞잖아. 왜 틀려? 버그야?
너 이렇게 한 거 맞지?
했는데?
아, 정확히 이렇게 썼지 아까?
응, 정확히 이렇게 썼는데? 이거, 이거 눌러지지도 않고.
맞는데? 냅둬 뭐.
아, 뭐, 이게 뭐야!
맞았어. 아, 몰라.
아유, 아주 버그가 나오고.
알도 안 맞니?
얼마 남았어요?
어서 오라고. 다 했다고. 방금 나, 응, 끝났어.
끝났어요?
나가려고 온 거야.
끝났대, 엄마.
방금 막 끝나고 나가지고 너가 딱 알고.